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학년도 8월 이투스 모의고사 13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13번 문제는 fx는 로그 함수이고 gx는 fx를 적당히 대칭이동 평행이동한 함수입니다. 교점을 a라고 했고 여기 x절편을 b, 여기 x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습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져 있습니까? 점 a의 y좌표가 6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점 a의 y좌표가 6이니까 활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Fx 한번 써보겠습니다. Fx는 로그 a의 x가 되고 그 다음에 gx는 어떻게 표현되죠? Gx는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5 더하기 6하고 표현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Y값이 6으로 서로 같게 되는 x 한번 체크해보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6 밑에 거 한번 보세요. 여기가 6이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5가 몇이 되기를 원합니까? 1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교점의 x좌표는 몇이라는 뜻이죠? 4라는 뜻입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서 여기가 4가 되는 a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의 6제곱이 4라는 뜻이고 a 세제곱이 2 여기까지 한번 와보겠습니다. A 세제곱이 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또 체크를 해볼 텐데요. 뭘 체크하죠, 여러분? 맞습니다. x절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Fx의 x절편 몇입니까? 여기 1이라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gx의 x절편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이 값이 뭐가 되기를 원하죠? 이 값이 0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 값이 0이 되는 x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5 더하기 6이 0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로그 a의 마이너스 x 더하기 6이 마이너스 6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마이너스 x 더하기 6은 a의 마이너스 6제곱입니다. A의 6제곱 위에 4 찾아놨죠. 그래서 a의 마이너스 6제곱은 4분의 1이 되겠군요. 그러면 x는 어떻게 표현되겠습니까? X는 여기 갑자기 5가 6으로 바뀌었군요. 5로 다시 바꿔 썼습니다. 그러면 x는 어떻게 표현됩니까? 5 빼기 4분의 1 하니까 5, 4, 24분의 19 하고 나타나겠군요. 그러면 여기 x좌표 4분의 19 나왔습니다. 그러면 가로의 길이도 알고 높이도 아니까 밑변 높이 다 아니까 우리 넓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넓이는 어떻게 계산되죠? 2분의 1 곱하기 BC의 길이는 몇이 되겠습니까? 4분의 19에서 4분의 4 빼니까 4분의 15 하고 나타나는군요. 높이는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약분하면 3이니까 4분의 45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정답은 4분의 45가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지수로그 계산 문제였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